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오늘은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런 날씨에도 저희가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다알리아 식재를 하기 위해서 상토를 사왔고요. 장미 가드닝에 있어서 중요한 작업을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심부름을 해왔거든요. 심부름 해온 게 뭐냐면 요 코니도라는 농약을 사온 건데 <laughs> 코로 이거 먹으면 안 돼.
아, 안 돼. 코로 절로 가. 이건 위험해.
비가 왔네. 며칠 사이 이렇게 풀이 잔뜩 났습니다. 이게 무슨 풀이에요?
병풀입니다.
병풀 꽃이야 이게? 예쁜데요?
안 돼, 코로.
코로 일로와 가자.
위험해.
코로 일로와.
가, 얼른.
방제를 할 건데 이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위험하니까 일단 강아지를 넣어놓고 올게요. 코로 일로와. 가만. 일로와. 옳지. 응, 말 잘 듣네. 일로와. 아이고 착하다. 일로와. 코로 일로와. 들어가자. 일로와. 얘가 여기 들어오기를 싫어해요. 그래도 들어와야지. 그렇지. 옳지. 일로 들어와. 코로. 옳지. 네, 잘했어. 네, 말을 잘 듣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안전하게 여기 있으라고 하고, 비 오니까 빨리 합시다. 자, 비 오는 날 꼭 해야 할 봄철 방제가 있습니다. 자, 요게 장미나무인데요. 자, 이게 뭐예요? 이게?
코니도 잎제 진딧물 방제하는 이렇게 가루로 생긴 약입니다.
네, 거의 진딧물 방제하는 가루로 생긴 약인데요.
약. 네, 이거를 장미 주변에 두세 스푼 정도 이렇게 봄철에 비 오기 전에 이렇게 해주시면 비에 맞으면서 땅에 스며들어서 장미의 진딧물을 예방할 수 있어요.
줄 때 진딧물만 방제가 되는 거야?
여기 보면 주로 온실가루 2나 온실가루 2, 그 다음에 애멸구, 숭아, 혹 진딧물, 목화 진딧물.
네, 잠깐만. 아우 징그러. 자, 이렇게 생긴 벌레들 가드닝 하신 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긴 벌레들을 잡는데 방제하는 그런 약입니다. 이게 작년에 써보니까 효과가 있어요?
네, 네, 안 생겨요. 벌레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럼 장미 키우는 사람들은 꼭 해야겠네.
네, 그래서 작년에 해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올해 또 하려고.
벌써부터 벌레가 막 날아다녀요 지금. 이 가드닝을 한다는 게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는지 몰라요. 우리 수달 가드너가 진짜 부지런합니다. 하루 종일 꽃을 돌보고 이렇게 하고, 저는 이렇게 해달라는 거 우리 수달 가드너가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주거든요. 지금도 벌써 이렇게 벌레들이 굉장히 많이 날아다니는 게 눈에 보여요. 눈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자란 만큼 벌레들이 많이 자라겠죠. 보면 비가 한번 오잖아요. 이 풀 자라는 속도가 엄청납니다. 쑥쑥 커요. 쑥쑥. 그래서 아마 도시에서 살다가 시골 가시는 분들은 제일 어려운 게 이 풀과의 전쟁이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가드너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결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와, 부직포 화분에 장미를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자라고 있고요. 이건 스탠다드 장미인데, 이게 지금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살아날까요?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부직포 화분에도 이렇게 장미가 생각보다 손이 진짜 많이 가는 식물이거든요. 꽃이에요. 장미가 예쁘다고 덜컥덜컥 사시기보다는 장미를 어떻게 키우는지 좀 공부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심어 놓는다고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관리를 굉장히 많이 해줘야 됩니다. 가지치기도 해줘야 되고 농약도 쳐줘야 되고 벌레들이 많이 꼬이는 그런 나무에 속해요. 저희가 여기를 8년째 지금 갖고 있는데 곳곳에 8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장미도 심어놓고 정원을 가꾸고 있어요. 이제 영상만 보신 분들이 처음에 오시면은 공간이 이거밖에 안 돼요 라고 말하실 수 있지만 적은 공간에 효율적으로 세심하게 정원을 가꿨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구석구석 손 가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길고양이들 몇 마리가 있어요. 사료를 주면 얘네들이 이 시간에 와서 먹거든요. 이 사료값이 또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앞에나 중간이나 뒤에나 저희가 넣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넣는 광고가 있거든요. 그 광고들을 끝까지 봐주셔야 한번 볼 때마다 몇 원씩 오는 걸 알수 있어요. 2, 3원? 1, 2원? 이 정도? <laughs> 이 정도가 수입으로 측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 광고를 끝까지 보셔야 저희가 이 고양이들한테 사료를 이렇게 줄 수 있다. 우리 그 강아지 코로 간식도 환영합니다. 얘는 우리 집에서 태어난 녀석이에요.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또 한 마리가 더 있거든요. 하루가 있는데 하루 새끼예요. 얘가 우리 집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자라고 있는 이 코루. 이 코루도 사람을 엄청 좋아하고 먹을 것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우리 카페 오시는 분들 간식 같은 거 사오면 코루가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그 남아도는 그런 <laughs> 간식이나 이런 거 있으면 보내주시면 저희가 코루한테 잘 줄게요. 네, 여기도 장미가 있죠. 여기 노란색 장미, 피는 장미. 네, 벽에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네, 이거는 핑크색 장미. 여기가 이제 저희가 여름이 되면 여기가 이제 나무가 있잖아요. 이 나무들이 우거져서 해가 잘 쨍쨍하게 들어오지 않는 곳이에요. 겨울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오는데 나무가 무성해지면 빛이 잘 안 들어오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장미들이 지금 몇 년째 꽃을 피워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식물들도 이 환경에 어느 정도 적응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장미도 굉장히 목대가 굵어졌다. 와, 이거 봐. 그지? 네. 얘도 몇 년 됐지, 심은 지.
네, 제일 먼저 심은 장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정말 건강하게 커요.
네, 얘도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장미. 와, 이거 봐. 단풍나무 하루 사이에 이렇게 잎이 쫙 펴졌어. 어제만 해도 이런 푸른기가 없었거든요. 야, 여기도 엊그저께만 해도 꽃이 다 달려 있었는데 지금 비가 와서 다 떨어졌습니다. 네, 이거는 앵두나무. 앵두 열매 엄청 열렸다. 이 앵두 진짜 수다리가 좋아하는 앵두거든요. 앵두 익었을 때 카페 오시는 분들 따드실 수 있습니다.
와, 블루베리도 많이 열렸다.
불도화에도 벌레가 잘 생겨요. 그래서 벌레 생기지 말라고 불도화에도 넣어줬습니다.
네, 벌레가 잘 생기는 식물한테 넣어주면 효과가 좋으니까 이렇게 정원 가꾸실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제를 하실 때 용법과 용량을 확인하시고 용도에 맞게 쓰셔야 됩니다. 너무 과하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언제 해요? 이거를? 한 번 하면 끝이에요?
작년에는 한 번이었고요. 올해는 두 번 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3월에서 4월에 한 번, 8월 그쯤에 또 한 번 이렇게 주려고요.
끝났어?
끝났습니다.
개봉을 했는데 다시 밀봉을 잘 해가지고 보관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네,
습기가 들어가지 않게.
네, 맞습니다.
네, 가드너가 장미 가드닝을 하면서 꼭 해야 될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장미 키우시는 분들 잊지 마시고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약을 치고 그 다음 날이 됐는데요. 이제 방제를 함과 동시에 또 비료를 주셔야 돼요. 이거는 장미 전용 비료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비료를 네, 이 정도 한 두 주먹 정도 주변에 이렇게 뿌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주고 또 언제 줘요? 네, 이렇게 주고 8월에 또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사시면 어떻게 줘야 되는지 네, 이렇게 사용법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네, 3월 월동 후 주고 6월에 꽃이 피고 진 후 또 주고 9월에서 10월에 월동 준비를 위해서 비료를 보충하기 위해서 줍니다. 네, 그리고 이 성분은 질소, 인산, 칼리가 4, 6, 1로 성분이 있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이 비료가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장미에만 쓰시는 분도 있고 또 다른 식물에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장미에만 사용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